안녕하세요. 소이양또이양의 소이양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유행했었던 포카 포장 이제서야 하려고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포용 세트 장난감이긴 하지만 포용 세트를 산 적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그걸로 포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길어질 수도 있고요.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포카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카는 아주 귀여운 보작한 걸 고르도록 할게요. 아니, 근데 제가요, 포카들이 다 이렇게 찌그러졌거든요. 제가 포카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거 진짜 정말 캐릭터 포카? 이런 거밖에 없어요. 알짜 포카가 거의 한 개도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포카 포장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되고 있네요. 그리고요, 저 여러분 자랑하고 싶은 게, 우리 숙도님들한테 자랑하고 싶은 게, 짠! 예전에 잃어버렸던, 잘 안 보이시죠? 어디 받치가 없나? 예전에 잃어버렸던 그 미니부라고 불리죠? 조그만 친구들 그려져 있는 이 뭐라고 하냐, 이 비닐 그거 있잖아요. 그거를 찾았습니다. 뭔지 아시죠, 다들? 일단 제가 포카가 몇 개가 없긴 한데 가포도 좀 있거든요. 어쩔 수 없어요. 포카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2분 지났네. 포카를 고릅니다. 원래 이렇게 포카 포장 조근조근 말하면 안 되는데. 이거 최애의 포카. 이건 약간 마음에 안 들어. 근데 <laughs> 버려. 짠, 이 포카 좋아요. 이 포카도, 이 포카는 좀, 이 포카 할게요. 이 포카는 부서졌으니까 안 돼. 이거는 산리오라서 안 돼. 자, 이제 포카에, 잠시만요. 그거 어디 갔냐? 포카 짱 많아. 여러분, 저 포카 여기 짱 많음요. 포카 조금만 더 둘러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하이니까 안 돼.
아, 뭐야, 왜 다 최애아이야. 버려. 이거는요, 딴 데다가 쓸게요. 이건 스티커예요. 너무 예쁘시지만 포카가 아니므로. 이분 너무 장원영? 너무 예쁘시네요. 스티커 너무 귀여운데? 좀 이따 붙여줘야지. 자, 이제 자, 찐포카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체크 제대로 못하니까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귀여운 캐릭터가 다 그려져 있는 걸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장원영님 포카 먼저 포장할게요. 여기 넣고. 네, 잠시 또이양이 제 본명을 부르는 바람에 자, 여기 귀여운 포카 하나 꾸몄고요. 이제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잃어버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요, 어쩔 수 없이 모셔온 분이 있습니다. 바로 백년 묵은 유물, 고대 유물이 아니라 제 거긴 한데 있는지 몰랐어요. 산리오로 할까요? 몰랑이로 할까요? 산리오죠. 몰랑이는 자르기가 힘들어요. 산리오 마스킹 테이프. 딱 이 친구를 대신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운 빨강색 마스킹 테이프. 초점 무엇? 초점 무엇? 이거를 대신 해가지고, 아, 좀 더 길게 잘랐어야 되는데 벌써 4분 지났어. 어떻게 이거 10분 안에 할 수 있을까? 이거 2탄도 많이 봐주세요. 길게 잘라야 돼요. 길게 초점 무엇 자른 거랑 여기다가 장원영님 포카에 쓱 붙여줍니다. 그런 다음에 찐득찐득하지 않게 덮어주면 좀 찌그러지긴 했지만 괜찮아요. 자, 이제 깨끗한 뭐라 하죠? 이거를 알죠? 아무튼 이거를 위에다가 해야 되는데 뭔가 좀 칙칙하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 맞다 맞다. 제가 이거를 건너뛰어 버렸네요. 포카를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티커로. 먼저 너무 천사같이 예쁘니까 천사. 잘 안 보이지만 천사라고 적혀있어요. 천사를 붙여주고 나의 공주님. 잠시만요. 자, 마술 부려볼게요. 하나, 둘, 셋. 오, 잘 꾸며졌네요, 포카가. 자, 이제 거꾸로 들어가네. 여기다 붙여야 하는데 좀 뭔가 심심하지 않아요? <laughs> 아, 이제 사악한 웃음을 표현하려고 했는데 그거 안 되네요. 여기다가 제가 진짜 많이 들어오세요, 또이양.
생각해보니까 이게 소이양 거더라고.
아, 네. 자, 이 제가 아낀 스티커북에서 스티커를 찾아서 붙여두도록 할게요.
안녕.
구독, 좋아요.
또양이에요.
저번 영상에요, 제가 또이양한테 해준 이벤트 있지 않았죠? 그거 아직 안 올라왔나요? 유튜브에?
여기 보시면 됩니다.
뭔 소리예요? 여기 아무것도 안 띄워줄 건데.
그냥 해봤어요.
<laughs> 네.
이거 그때 같이 쓰라고 한 거잖아요.
벌써 7분이야. 네, 뭔 소리예요?
이거 그때 같이 쓰라고 받은 거야.
아, 맞아요.
이거.
이거 좀 썼어요. 네, 이제 가주세요.
아, 잠깐만.
귀여운 동물 스티커로 꾸며줍니다.
기다려봐. 이거.
토선생. 야, 토선생 너무 귀여운 우리 토끼 친구도. 아, 7분이네. 이번에도 마술을 부릴게요. 근데 이번 마술이 아니라 그냥 뻥! 하고 좀 다 그냥 이렇게 있다가 빵! 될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다 꾸며줬습니다. 뭔가 좀 이상하죠? 제가 이거를 꾸며본 적이 없어서 이것저것 스티커 다 붙여주고 싶은 바람에 일단 여기다가 원영씨 쓱 하고 넣어줍니다. 와, 아까 붙인 스티커 때문에 쓱 하고 기분 좋게 들어가진 않네요. 어쨌든 여기 들어갔고요. 아, 맞다! 중요한 거 깜빡할 뻔했다. 짠! 여기 반짝반짝. 자세히 실제로 보면요, 막 하트랑 별이 그려져 있어요. 살짝 보이나? 카메라에. 이거를 붙여주면 되는데 못 붙이겠다. 너무 스티커를 이미 많이 붙여가지고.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붙여볼게요. <gasps> 벌써 8분이야. 2탄도 봐주실 거죠? 2탄도 장원영님으로 할 거예요. 이제 뭐하죠? 또이야!
예?
저 좀 도와주세요.
왜요? 저 친구가 준 포카 넣고 있었는데.
말 좀 도와줘요. 제가 포카 포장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왜요? 이거에 넣어야죠. 덤 같은 거 하고, 덤 같은 거 한 다음에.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자, 안녕히 가세요. 가세요.
그냥 제가 제 포카 들고 가야 돼요.
네, 가세요. 자, 이제 여기다가 넣어준대요. 일단 처음 포장한 포카 넣어주고 이것만 넣어서 주면 너무 염치 없겠죠? 여기 이 뭐라고 하죠 이거를? 조그만 스티커? 아무튼 이거를 붙여줄게요. 너무 많아서 너무 귀여운 게 많은데 일단 이거 원영님이니까 원영님 스티커를 붙여주도록, 아니 붙인대, 붙이면 이상하다, 넣어주도록 할게요. 근데 이제 이분을 곁들인 이분이 누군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안에다가 쓱 하고 넣고, 그리고 원형 마시용 스티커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뭘 넣지? <laughs> 그리고
언니!
네?
저 있잖아요. 태어나가지고 대박 사건이 있어서 그 장원영이랑 엄마랑 똑같은 자리예요.
왜요?
그리고 혈액형은 저랑 똑같아요. 장원영.
그래서요? 근데 그거 이미 지금 다 들어왔는데. 아니, 저는 이제 이거 마저 꾸며야 돼서 가세요. 자, 이제. 나 벌써 10분이에요? 자, 이제 여기다가 아크릴 마커펜 다이소에서 3,000원에 샀고요. 이거를 드디어 쓰게 되는구먼. 여기다가 써줄게요. 다음에도 포카 포장. 다음에도 부탁드립니다. 니다. 다 썼다. 드디어 제가 이거를 해보게 되네요. 쪽지를 잘 접어서. 벌써 11분이요. 잘 넣어주고, 또이양이 덤은 가득 넣을수록 좋다 그랬는데 예런니 부적. 예런이 부적 귀여워요. 이거 예런이 책 하면 되거든. 책 사면 되는데. 아무튼 이거 홍보는 나중에 제가 할 그게 아니고요. 저 뭐하지? 간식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잠시만, 나 인덱스 있는데? 비상, 저 인덱스 있어요, 여러분. 괜찮아요, 괜찮아요. 간식을 넣어줍니다. 먹던 걸 주면 안 되지만 그래도 한 개만 아끼는 거예요. 저도 하나 먹을깝죠? 흐흐흐흐. 촬영 중에 먹으면 얘가 인덱스 귀여운 거 저 짱 많은데. 아쉽네요. 아, 이상하다. 넣어주고 많았는데 갑자기 사라진 것 같은 기분이. 주토피아 스티커. 주토피아 스티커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세요. 주토피아 귀여운 거 넣어주면 안 되니까 이런 거 넣어주도록 할게요.
뭐, 들고 바로 나갈게요.
뭔 소리예요?
잠깐만요.
그리고 또 뭘 넣어줄까요?
이거 소이양 거잖아요.
네, 맞는데요. 왜요?
내 방에 떨어져 있어서.
<laughs> 네, 다음엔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다 된 것 같은데. 아, 그거 해야지.
이건 뭐지? 이거 그냥 그대로
한번 열어봐요.
이거 열어봐요.
자,
되는 거야?
제가 좋아하는 거
오!
해보도록. 짠.
개구리 우리 뭐야? 이거 있고.
안전 배송 스티커 뜯어서 넣어주고, 그리고
뭐 쓸데없는 건 뭐였지?
이거 잘라서 넣어주도록 할게요. 파이팅! 이라고 적어줘야겠어요. 마크.
망했다. 예, 여러분 도안까지 같이 잘려 있어요. 괜찮아요. 이거 근데요, 이거 좋아요 수가 몇 개로 할까? 아니, 좋아요 수래. 조회수로 합시다. 조회수가 몇 정도 넘으면 될까? 조회수 30! 적게 줬다. 30 넘으면 또이양 반응 영상 가겠습니다. 원래 이 포카 만들기도 쓰려고 그랬는데 포카 만들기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미리 만들어줬던 다른 포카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딴 거 줄 거 없나? 여기다가 응원 메시지 적으라고 되어 있으니까 항상 응원합니다. 이렇게 적을게요. 항상 응원해요. 벌써 16분이다. 저희가 10분이죠, 컨텐츠인데. 급하게 마무리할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이양 반응 영상 기대해주세요. 안녕! 다른 영상도 보셔야죠. 뭐야 이거 왜 안 돼? <laughs>